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20장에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적국이었던 아람과의 두 번에 걸친 전쟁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2절까지에는 아람 왕 벤 하닷이 지방의 영주 32명을 거느리고 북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수도였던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아합에게 굴욕적인 항복을 요구했고 아합이 이때 그를 거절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객관적인 전력상으로는 이스라엘이 도저히 승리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한 무명의 선지자를 아합 왕에게 보내서 내가 오늘 그들을 너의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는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 주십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전력에 있어서는 엄청난 열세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첫 번째 전쟁에서 완벽하게 승리하게 됩니다. 이후 패배한 아람 왕 벤 하닷은 복수의 칼을 갈면서 다시 한번 전쟁을 준비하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다시 한번 그 선지자를 보내셔서 앞으로 다가올 아람의 제2차 공격에 대비해서 준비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두 번째 전쟁 역시 이스라엘은 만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병력의 수만 봐도 도무지 이스라엘과 아람의 군대는 상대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너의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게 되고 아람 군대는 하루에 10만 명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그 나머지 군대들은 혼비백산해서 아벡이라는 성읍으로 도망을 쳤지만 성벽이 무너져서 또 다른 2만 7천 명이나 되는 아람의 군대가 몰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건에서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지요. 아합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우상 섬기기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합에게 은혜를 베풀고 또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야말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였지요. 아합 왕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자기 아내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고 또 자신은 엘리야 선지자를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을 언제나 신실하게 도우시고 또 시의적절하게 필요한 모든 것을 친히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합니다.
아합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으로서 언약을 지키지 않고 영적 간음을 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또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였지요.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계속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에 올바로 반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감사도 회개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사로 반응하지 않았던 겁니다. 한마디로 아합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반응할 줄 모르는 어리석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늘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와 찬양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기억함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진정한 감사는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은혜가 없다고 할지라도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이미 하나님의 은혜임을 생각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함으로 감사의 마음을 회복합시다. 아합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 은혜에 올바로 반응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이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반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주 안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